어떤 총을 쓸까요? 어서오세요. 하이요. 하이요, 하이요. 파밍이 곰돌이 컷이에요. 곰돌이 컷. 물개 컷 하면 진짜 물개처럼 생겼어. 근데 파밍이는 포메인데 털을 이렇게 길게 안 기른 이유가 이 친구가 더위를 많이 타요. 그래가지고 털을 최대한 짧게 해줘요. 근데 그렇게 하니까 훨씬 더 귀엽기도 해. 파밍 더위 엄청 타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에어컨 틀어놓으면 에어컨 옆에 가 있어요. 여름에는 덥잖아요. 근데 만약에 자다가 에어컨이 안 켜져 있으면은 저를 깨웁니다. 에어컨 틀으라고. 발로 앞발로 이렇게 해요. 리모컨 쪽에 갖다 대고. 그걸 누르면은 이제 그 기계에서 바람이 나오는 걸 아니까 그거 나오면 그 에어컨 앞에 가 있거든요. 예전에 제 거 인스타 올린 거 보면은 있을걸요? 파밍이 완전 애기 때? 애기 때 에어컨 옆에 가가지고 얼굴만 내밀고 있는 거 있어요. 어릴 때 한 3개월, 4개월 때 데리고 왔는데 그때부터 에어컨 옆에가 자기 자리야. 더위 많이 타. 필살기를 써야겠군. 근데 소음기로 7kill인데 저 가능한가?
소음기 7kill이면은 참 이 벡터 같은 거 쓰는 거 참 좋은데. 아, 보급을 뱉었네요. 보급을 뱉었는데 상당히 어려운 위치에다가 뱉었어요. 상당히 어려운 위치. 일단 먹을 수 있도록 가보기는 할게요. 핵은 뭐 있으나 없으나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. 뭐 매일같이 있는 거라고. 여기 근처에인데? 보급이? 보급아, 얘네가 먹었다. 에, 필살기. Yes. 다 내꺼. 미치겠네. 닫아.
쟤 왜 저래? 이리로 내려와서 이거 먹어봐, 시체. 이리로 내려와. 여기 시체 먹어. 어? 여기 있다. 여기 내려와서 이거 먹자. 아니야, 아니야. 쏘지마, 쏘지마. 너가 쏴서 갔잖아. 어? 왜 쐈어? 갔나? 아니 잠깐만, 보급을 안 먹고 왔네? 대박. 아니, 무슨 이런 일이. 시체 두 개인데 두 개에도 없었어요. 에이스의 장점이 뭐냐고요? 7탄 총인데 데미지는 강한데, 잠시만요. 뭐야 얘 뭐야. Hello, 你好. Hi hi, hello. 어디요? Hi, 你好. 죽었다. 까비? 인터뷰 하려 그랬는데. 어? 어이? 어이? 어이?
아, 진짜 왜 안 내밀어. 까불고 있어 자식이. 잡았다. 음소거 했죠. Yes. 의미가 없네 아이디에. 의미가 있는 줄 알고 검색해봤어. 의미가 없는 아이디였어. 까비? 여기 있는 친구가 내려온 건가? 아, 괜히 이거. 아, 왜 불안하지? 아, 가봐 그래도? 여기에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. 여기 아까 위에서 내린 사람이 내려온 것 같기도 하거든요.
박격포 한 대. 아, 한 대였는데 까비. 진짜 아깝다. 잘 쐈는데. 야, 이 총 내릴 줄 알았어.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아, 진짜 억까. 아, 진짜. 오케이. 응, 억까 아니야? Yes, yes. 가면 끝날걸? 왜냐면 나 바퀴 끼고 갈 거거든. 수고. 갑자기 게임이 너무 재밌어졌어. 어, 화났어? 미안. 난 차 있어. 바이. 장갑차 터졌다. 안전하게 들어가서 싸워야 돼요. 안전하게 들어가서. 지금부터는 안전한 게 제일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 안전한 게. 절대 막 함부로 싸우거나 하면 안 되거든요. 두둥 탁.
뭐 던질 수도 있어서 조금 한 텀 쉬었다 가는 거예요. 맞았네? 불 제대로 들어갔네? 봐봐. 맞죠? 보셨어요? 집 뚫는 방법? 보신 분들? 저 친구가 왜 죽은 줄 아세요? 불 맞고 내려가면서 불이 밑에까지 번지거든요. 그거 다 맞은 거예요. 보세요. 죽어있죠? 후반에 연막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탄 수급 좀 하고, 이쪽 앞쪽 라인은 신경 아예 안 써도 돼요. 여기서 올라오는 적들만 좀 체크하면 됩니다. 뒤로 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이쪽으로 오는 사람은 없죠? 그럼 이제 이쪽으로 뛰어올 거야. 오죠? 한 대 컷, 다운. 다음. 이 친구가 여기 올라오면서 안 맞았다는 건 여기 주위에서도 올라온 사람들이 없다는 거고. 자, 자기장이 이렇게 줬거든요. 근데 이게 이쪽 가면 또 안 돼요. 왜냐면 여기 집에 있는 사람이 담벼락을 엄폐물로 쓰고 여기서 그냥 막 계속 쏠 수 있어요. 터지거든요. 이럴 때는 방법이 뭐냐면은 이쪽 라인 밀어야 돼요. 여기 이쪽. 여기가 쪽집이잖아요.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이 고래에 사람이 없으면 제가 저기를 잡고 플레이 이어가야 돼요. 자, 안쪽 미르로 갑시다. MG3라서 조금 미리 빨리 움직이는 게 좋기는 해요. 왜냐면 선타를 제가 먼저 쏘면서 싸울 수가 있으니까.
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차 잠깐 바꿀 거예요. 왜냐면 UAZ가 차체가 더 커가지고 엄폐물로 쓰기 훨씬 좋거든요. 일단 가운데로. 내가 왼쪽으로 틀 준비를 해야 돼. 자, 이렇게 막아놓고 여기다가 해놓는 거예요. 자, 이 친구는 죽었죠. 이게 선타 싸움. 뒤쪽에다 하나 또 던져놓고 싸울 준비. 양각을 좀 안 맞기 위해서 미리 연막을 이렇게 펴놓는 거예요. 그리고 저기도 한 명 있죠? 한 대, one hit, 한 대 맞춰놨어요. 이러면 좀 delay를 조금 벌어놓은 거거든요. 하나 더 필 수 있죠, 이러면. 그리고 이 친구 일로 와요. 자, 한 대 맞춰놨고 안쪽에다가 얘 좀 잘 쏜다. 안 죽었어. 수류탄이 좀 짧아가지고. 일단 과감하게 푸시하면 안 돼요, 아직. 저 친구가 뭘 갖고 있는지 몰라. AR 아닐 수도 있어. 방금 AR 쐈는데도 샷건일 수도 있어. 봐봐. 이렇게 가지고 오케이, 헤드샷 잘라주고 하나 더. 이쪽까지는 제가 먹어도 되거든요. 잡았으니까. 저기 한 명 뛰죠? 체크? 여기 갔죠? 오케이, 위에 있는 친구 발견.
자, 연막 저기다가 편한데 완전 이득 받죠? 그리고 하나 더 펴놔요. 저 친구 이제 뛰어오려고 하는 거예요. 생존 4거든요. 한 대 one hit. 경박사 어디서 떴는지 체크해야 돼. 이게 좀 중요해요. 방금 하나 펴놓고. 아, 저기 있는 친구한테 너무 유리하게 줬는데? 얘랑 싸우다가 얘 지금 뛰어간 것 같아요. 저기로. 이러면 제가 양각 맞고 죽을 확률이 높거든요. 오케이, 확인했죠? 165 벌써 간 거예요. 165 쪽에서 갔고 못 오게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섬광탄 먼저 던져야 돼요. 저 친구가 지금 술탄 던지려고 delay 걸리게 보이시죠? 술탄 아무데나 던지죠. 계속 섬광탄 지금 계속 가운데다 넣어줘야 돼요. 아무데나 던지게. 그러면 얘 저기 안으로 들어갔죠?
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셨죠? 마지막에 제가 좀 설명을 하면서 했어요. 여러분 치킨 먹을 수 있게. 자, 배그강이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나이스 치킨. 자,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